삼 부로 돌아왔습니다. 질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상들 특징이 뭐냐면 대리기사를 많이 자기 자가용 기사로 착각하는 거예요. 제 아이디가 앞모습 아닙니까?
네.
완전히 진짜 머슴으로 하는 거예요.
반말 찍찍하고
예, 반말 찍찍하고 더 꼴불견은 막 진짜 조수석에 앉아갖고, 예, 유리창에다가 그냥 뭐 발 쫙, 신발 벗고.
제일 꼴불견이야.
예.
다시방에다가 발 올리는 인간들.
그렇죠. 아, 지가 잘 아는 사람하고 가면서 올려야지.
와.
대리기사가 아무리 그 의리라고 하지만 너무 갑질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게요.
예.
그 다음에요.
어제도 그랬고 그제도 그랬고 항상 태우고 있어요. 뒤에 앉아서 남자 여자 쪽쪽 대고 그냥 막, 아, 운전하다 보면 막, 어, 그렇죠.
부부는 아니거든.
다 불륜이에요, 다.
와.
예. 아니, 부부가 뒤에 앉아갖고 자기야 뭐 쪽쪽 되겠습니까? 집에 가서 하죠. 얘기하는 거 이렇게 쓱 들어봐요. 그러면, 아니, 뭐 일부러 듣는 건 아닌데, <laughs> 예, 틀리니까.
예, 들리니까. 어떻게 뭐 귀 막을 수도 없고.
예. 그렇다고, 예, 남편이 뭐, 어, 싫어해. 뭐, 좀 이따가 뭐, 저저거 남편 얘기하고, 남자는 또, 아, 우리 마누라 뭐, 저저거 저 얘기하고.
아, 그러면 그 불륜 커플 뒤에 타면은 애정행각하면 운전 집중하기 힘드시겠다.
예. 예, 어쩐 때는 그래서 저기, 모텔로 그냥 바로 <laughs> 모셔다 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아니, 완전 생 라이브 보는 거네.
어, 그렇죠. 예.
와.
만약에 친구였으면 뒤통수한테 때려주고 싶어요, 진짜로.
그러네. 아니, 근데 그렇게 대리운전해갖고 모텔로 바로 가는 사람도 있어요?
어저께도 있었어요. 불륜이 탔어요. 그 목적지 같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다르지.
그렇죠. 여자를 내려다 주고 자기 목적지로 가기로 했는데, 여자 목적지 아파트 앞에 딱 왔는데 가는 동안 뒤에서 뜨거워진 거예요.
예. 아.
뽀뽀하고 막.
학생들도 들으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또 이 여자분이 뜨거워진 거예요. 아, 남자가 이제 거기다가 추임새를 또 누는 거죠.
쉬었다 가자.
자기 들어갈 거야? 우리 한 잔 더 할까? 딱 그러면은 저는 그때 눈치를 쓱 까는 거죠.
어. 어.
그러면 뭐 어디로 모실까요? 딱 그러면 이제 아, 가까운데 이러면서 이제 말을 망설이잖아요.
근데 벌써 이제 핸들은 모텔 쪽으로 가고 있고.
예. 예. 그러면 이제 싹 가면서 길 양옆에 이제 모텔을 제 눈으로는 딱 찾는 거예요.
음.
띠리리리. 예.
그럴 때 가면 이제 팁 주겠다.
기본 만 원 이상이죠.
그죠?
예.
와.
어제도 저 삼만 원짜리예요. 서대문에서.
네네.
예. 그 삼만 원이면 계산이 대충 나와요. 구리라든지 뭐 의정부, 양주 뭐 가까운. 예? 근데 이제 그쪽에 삼만 원으로 가기로 했는데 이분이 타신 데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를 여자 집에 데려다 주고 가기로 했는데 거기다 그냥 내려준 거예요.
어.
모텔에다가. 삼만 원 벌었죠.
와. 결론은 이제 멀리 안 가고 그냥 간단하게 끝냈네.
그렇죠.
어.
아, 그런 사람들 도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뭐 저는 뭐 물론 저가지만 저로서는 thank you죠.
네. 그 두 남자 여자분 가정이 알면은 파탄 나는 거지만 우리 안머슴님 입장에서는 득템한 거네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저는 시간도 벌써 뭐 십 분 남짓한 거고요.
네네.
예, 고생도 안 했고. 그런데다가 삼만 원뿐만 아니라 만 원을 한 장을 또 딱 얹혀서, 어, 그러면 이제 모텔에다 딱 차를 대주고 내리면서 저는 또 한마디 하죠.
와, 야, 제대로네. 좋은 밤 되십시오. 이런 거예요?
아리가또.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너무 재밌는 일이 많으신데 궁금한 게 만약에 이제 우리 주변에 이제 같은 봉사단체 하는 분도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우리 앞머슴님이 대리운전하는 거 다 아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주변 시선이나 좀 대우는 어때요? 야, 나 대리운전 전업으로 한다 그러면 어때요? 지금 반응이?
요즘엔 그래도 많은 분들이 건전하게 저쪽으로 생각을 해주시는데 그래도 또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네.
예. 대리운전, 야, 힘들지 않아? 야, 나 같으면 못하겠어. 뭐 그렇게 이제 칭찬 같으면서도 뭔가 그런 거 있죠.
음, 뭐 위로해주는 척 하면서 이제 약간 깔보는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예. <laughs> 예, 예. 그렇죠.
사실 뭐 직업에 귀천이 없는 건데 양복 입고 편하게 하면서 삼사백 버나 우리 앞머슴님 뭐 육백도 찍어봤다니까 그 사람보다 이긴 거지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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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솔직히 생각해 보세요. 대리기사라고 하지만 진짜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사오백 벌지 않습니까?
네.
아마 직장인들 부장급 급여가 얼마 정도 되죠?
연봉 일억이면 육백육십오만 원이거든요.
예.
사오백이면 적은 거 아니에요.
그분 아마 세금 다 빼고 하면은 못지 않아요. 예, 열심히 하면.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투잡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는 충분히 벌어요.
음, 서너 시간만 열심히 뛰어도 풀타임 근무해도 한 이삼백 받는 사람 많거든요.
예, 예, 예. 예. 아, 그럼요. 자기 직장 생활에서 한 삼백 버는 분이 저녁 때 술 먹지 않고 대리 일을 하시는 분들이요. 저녁 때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조금 벽은 있어요.
아, 그러겠다.
왜냐면 예, 모임 같은 데 많이 못 가고, 예.
아, 야, 뭐 저기 머스마 여덟 시에 동창 모임인데 얼굴 한번 보자.
아, 다음에 갈게.
그런데 못 가잖아.
어, 다음에 갈게. 이러죠.
아,
그래서 저도 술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술을 좀 안 먹고 친구들 만나서 당구 한 게임 치고 싶은 거 줄이고 그거를 대리운전으로 투잡으로 만약에 투자를 하신다면 추가 수입은 분명히 이백만 원 안팎으로는 추가 수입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자, 삼백 버시는 분이 추가 수입으로 이백이 더 생긴다 그러면 오백이에요.
음,
작은 돈 아닙니다.
엄청 크죠.
예, 삼백하고는 또 다른 어떤 생활하는 데 있어서 윤택해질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게.
음, 근데 물론 포기해야 되는 것도 많지만 포기 안 하면서 하려고 그러면 안 되지 뭐.
그렇죠. 그렇죠.
공짜가 어딨어.
예, 우리 인생은요, 얻으려면 버려야 돼요, 뭔가를. 그래서 저는 그렇게 권유하고 싶고, 대리운전은요, 그렇게 힘든 부분만 있는 건 아닙니다. 재밌어요.
네, 일단은 뭐 모든 일이 적성에 맞아야 되니까.
예.
그러면은 우리 앞머슴님이 열심히 잘 하고 계신데 쉬는 날은 그럼 주로 뭐 하세요?
예, 예. 자죠, 사실. 예, 저희 집사람이 태국 마사지 가게 의정부에 있는 카운터를 봐요.
그쵸. 네네. 아, 일을 하시는구나.
예, 근무 시간이 밤 아홉 시부터 아침 아홉 시까지예요.
열두 시간이네?
예, 아, 힘들어요. 밤 아홉 시부터 아침 아홉 시까지니까 나하고 일하는 시간이 같은 거예요.
예, 예. 그러네.
그래서 손님 모셔다 드리고 보통 일, 이 킬로미터씩 걸을 때 집사람하고 전화 통화를 하루에 보통 한 이삼십 회씩 해요.
야, 그러니까 없는 정도 생기겠네.
아, 그럼요. 많은 얘기하죠. 예, 손님 얘기도 많이 하고, 자기야, 이런 손님 태웠어.
그죠.
아우, 불륜 커플 태웠는데, 아, 진짜 예전에 그런 걸 몰랐는데 내가 반면교사가 되더라. 보면서 당신이 더 사랑스럽더라.
음.
당신밖에 없다. 사랑해? 이런 소리도 솔직히 합니다.
아, 진짜로요?
예, 예.
와, 아니 저도 결혼 잘했다고 맨날 방송에서 얘기하는데 저도 거짓말 안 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뽀뽀해주고 나올 때 저 웬만하면 뽀뽀해주거든요.
예. 어, 어, 그래도 잘하시네요.
매일매일.
예.
근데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데 와, 우리 안머슴님은 사랑해까지 한다는 거는 오, 저도 사랑한다는 말은 어, 쉽게 안 나오는데 한번 해볼게요.
<laughs> 쫓겨나지 않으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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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죠. 아, 예, 해봐요.
네.
얼굴 보고 하기 힘드니까 전화상으로라도 하세요.
어, 전화상으로.
예.
그럼 이제 보통 그러잖아요. 사랑해 그러면 무슨 일이 있어? 뭐 잘못한 거 있어? 이럴 수도 있어.
야, 그러니까 너무 안 하니까 그런 거예요.
저도 많이 표현한다고 하는데 오늘 하나 배웠네요.
예. 집사람한테 참 저도 아까 초반에 그런 말씀 드렸지만은 미안한 마음도 많고 고생을 많이 시켰어요.
음. 한 몇 년 되신 거예요?
예.
재혼하신 지?
어, 집사람은 제가 초혼이고요. 저는 재혼이고요. 예.
와, 아, 형수님이 엄청 손해봤네.
그, 그렇죠. 참 천사예요. 우리 집사람 착하고 이해심 많고.
어.
예.
사랑한다는 말을 맨날 해야겠네, 보니까 형님은.
예, 그렇죠. 이천십삼 년도에 만났어요, 저희. 오 년 지나서 이제 육 년째.
음, 육 년 차인데 잘하세요.
예. 예, 남들은 한 오, 육 년 되면 뭐 권태기 느낀다 그러죠?
네.
거짓말 안 하고 사랑이 가면 갈수록 짙어져요. 우리 집사람이 최고예요. 내 여자가. 예.
그 마음 안 변했으면 좋겠습니다. 취미는 있으세요?
아, 물론 많죠. 저도 취미는 볼도 차고 싶고 집사람하고 걷기도 많이 좀 하고 싶고 그런데 서로 피곤하니까 예, 겨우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페이스북에서 감동 이야기라는 클럽을 하나 운영을 해요.
음, 어, 그룹을, 어, 예.
예, 예, 그걸 왜 하는 이유는 뭐냐면 사람은요, 이 감동적인 어떤 영상들이나 글을 많이 보다 보면 마음이 따뜻해져요.
저도 웬만하면 이제 유머 같은 거 좋아하거든요.
예, 예.
밝은 걸 봐야지 어두운 거 보면 사람도 어두워져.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근데 저는 이제 눈물이 많아가지고요.
야,
감동적인 걸 이렇게 보면은 막 울고 그래. 와이프가 왜 저러냐 막 그래.
아, 예, 저하고 비슷하네.
눈물이 많거든요.
근데 또 나이 먹으면요, 남자가 눈물이 <laughs> 많아져요. <laughs> 예, 예.
아, 저 뭐야, 신과 함께 보다가 울었다니까. 너무 슬프더라고요.
저는요, 음악 들으면서도 운 적도 있어요.
그 정도는 아닌데.
너무 감동이 와서.
어, 보헤미안 랩소디 보셨어요?
아니요, 못 봤어요.
아, 바쁘시니까 한번 나중에 꼭 보세요.
예.
재밌어요. 퀸 내용인데 볼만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저도 뭐 거의 일일 일병인데 안머슴님 주량은 어느 정도예요?
한 병 반 안짝이에요. 덜 먹으면 한 병. 좀 입에 좀, 어, 착착 감길 때는 두 병에서 세 병 정도. 예.
어제는 또 처남에 와가지고 고기를 또 사왔더라고요.
예. 예.
한 일 인당 두 병은 먹었나 봐. 입가심으로 맥주 한 캔하고 잤죠.
어, 감길 때네. 또 촥촥.
그러니까요. 아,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예.
가서 이 차전 해야죠. <laughs> 오늘 우리 집에 왔거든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까 말씀 얼핏 해주셨는데 서울, 경기, 수도권만 한 십만 명 돼요, 그러면?
어, 십만 명 이상이라고 저도 지금 알고 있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만약에 한 번이라도 뭐 가입하고 앱 깔아본 분들은 더 많을 거고 활동하는 분이 한 십만 명 조금 넘는 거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너무 궁금한 게요. 앱을 다 똑같은 걸 쓸 거 아니에요. 두세 개를.
예, 예, 예.
그럼 콜이 떴어. 먼저 누르는 사람 위주예요?
그렇죠.
그럼 난 만약에 멀리 있는 건 어, 내가 이거 좋겠다 싶어서 그럼 불공평하잖아. 지피에스로 뭐 거리 같은 거 안 따지나요?
아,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서 있는 위치에서 반경 자기가 설정하는 거예요.
음, 음,
그거는. 예, 프로그램 안에 보면 반경 오백 미터, 아니 반경 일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뭐 삼 킬로미터도 놓을 수 있고요.
음, 네. 어.
십 킬로미터도 놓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과학적으로 해놨네.
예. 예, 예.
내가 막 욕심껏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설정하는 만큼 거기서 잡는 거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반경 원하는 곳 안에서 자기가 또 원하는 어떤 그 지역이 있어요.
그러겠네.
예. 잘 아는 지역 아니면 또 원하는 선호하는 지역 콜이 뜨면 그걸 우선적으로 잡고요. 어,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요.
음,
자기 주변에 가까운 곳일수록 제일 좋아요. 근처에 한 삼백 미터 앞에서 떴어요. 근거리거든요. 이백 미터, 삼백 미터.
음, 바로죠 뭐.
예. 그러면 뭐 삼, 사 분 안에 가는 거리예요. 그러면 그 거리에 콜이 떴는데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선호하는 곳이면 괜찮은데 선호하지 않는 곳이야.
아, 생판 모르는 데고.
예. 그리고 무슨 특히 주의해야 할 거는 저 수도권에 보면은 무슨 무슨 리로 끝나는 동네들 있죠. 리.
시골 같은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요?
거긴 또 가면 거짓말 아니라 개하고 한 일 킬로미터를 뛰어야 돼요.
아,
개하고 눈빛이 반짝반짝반짝 개, 예, 들개들이죠.
들깨들? 들깨?
눈빛 반짝반짝하죠. 그 왜냐면 조명이 밝진 않잖아요.
음,
흐릿한데 저 멀리서 뭔가 반짝반짝해. 눈이 한 서너 개가 후라시를 갖다가 궁금해갖고 쑥 갖다 대면은 응 되죠.
덤빌라고?
자, 한 삼십 미터, 이십 미터 앞에서 응 돼. 어떤 기분이 들겠어요?
토 껴야지.
머리카락 바짝 씁니다. 예?
어,
딱 보니까 이거 뭐 줄도 안 매 있어. <laughs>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와, 논두렁 같은데 딱 넘어지는 거야.
밥 되는 거죠, 뭐.
어휴, 끔찍하네.
들깨밥. 예.
조심해야 되겠다.
예. 칼로이스 존 벤슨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어, 하여튼 뭐 이제 공평하게 만들어 놨네요.
예. 예.
앱도. 그러면은 우리 또 공식 카페 있거든요. 청취자 질문이 올라왔어요.
벌써요?
네이버에 있는 공식 카페 청취자 질문 드릴게요.
예, 예.
뱅뱅님이라고 이 친구가 와인회사 영업사원이거든요.
예, 예, 예.
정모 때 와인 협찬도 해줬고 십이월 십오일 정모 겸 송년회 때 또 와인 협찬 해주기로 했어요.
어, 베스트네.
뱅뱅님이 일 번 투잡으로 대리운전 하시더라고요. 피곤할 것 같은데 매일매일 하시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컨디션 조절이나 대리기사를 꾸준히 하는 방법이 궁금합니다라고 하셨는데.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이요. 욕심내지 말고 긴 시간 하지 마세요.
음,
왜냐면 투잡이신 분들은 괜히 욕심내갖고 뭐 새벽 세네 시까지 하다 보면 그 다음날 일을 못 하잖아요.
아, 다음날 일을 망치니까.
예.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날은 또 쉬어야 돼요, 그러면.
음,
예. 중요시 해야 될 게 뭐냐면 대리기사는 운전을 하는 겁니다. 충분한 휴식이 있어야죠. 만약에 자기가 자신을 알잖아요. 난 피곤할 때 운전하면서 줘라 라고 만약에 판단이 되면 그날은 하지 마시고 쉬세요.
음. 괜히 졸음운전했다가 인생 망치는 거지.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퇴근을 하고 와서 한 시간 정도 티비를 보시면서도 아니면 삼십 분이고 한 시간이고 잠깐 잠을 자요.
음, 쪽잠이라도 자라.
예, 쪽잠. 그리고 나서 한 아홉 시에서 열 시 정도에 시작하면 열 시에 해도요, 두 시간 반만 해도 한 사, 오만 원 벌고 들어와요.
욕심을 내지 마라.
예, 예.
장기적으로 봐야겠네요.
그렇죠.
괜히 뭐 그냥 땡기려다가 몸 피곤하면 못하지.
예. 하루, 그럼요. 하루에 사, 오만 원만 번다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이 번 카카오에서 카풀 운영하던데 대리기사하고 관련이 있을까요?
예.
택시 뒷문에 카풀 반대한다는 문구를 붙여놨더라고요 하셨는데 상관없죠.
음, 카풀하고는 저희하고는 상관없어요. 예.
그거 어차피 뭐 음주운전하고 카풀하는 거 아니니까.
예. 술 먹은 사람 태우고 다니는 건데, 저희가.
네. 삼 번 손님하고 썸 타는 경우 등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궁금합니다라고 하셨는데
저는 남자하고 썸을 많이 타요.
전에 택시를 많이 타니까 기사 아저씨 얘기하는데 이상한 여자 손님이 그런 경우가 있대요.
예. 예. 음, 음.
그런 경우 없었어요. 우리 안머슴님은? 여자 손님이 약간 이제 막 유혹을 한다든지.
여자들, 예. 아, 제 얼굴 보세요. 저 잘난 얼굴이 아니기 때문에 뭐 유혹까지 당한 일은 없고요.
네. 네.
전번에 이런 경우는 있었어요. 그 성악을 하시는 아주머니이신데 저보다는 몇 살 많으세요.
예, 예.
근데 얼굴도 참 예쁘고 어, 성격도 참 긍정적이고 좋으시더라고요.
음. 예.
근데 이제 자기네가 공연을 하고 난 다음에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음악적인 어떤 문화예술 쪽에 있던 사람이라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제가 집이 의정부입니다라고 하니까 이제 이분이 노원 사시는 분이에요.
예, 예.
그러면은 제가 여기 가까운데 콩나물 해장국집이 맛있는 데가 있는데 식사 대접할 테니까 식사하고 끝내시죠. 끝날 시간 되지 않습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감사합니다.
음.
그러고서 이제 밥 얻어 먹고 그분은 술을 더 먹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저한테 이제 술을 먹이려고 그러더라고요.
어이구.
아, 한잔 하시죠. 라고. <laughs> 아, 그래서 너무 음흉한 쪽으로는.
어이구. 야, 이러면서 이제 당할 뻔했네. <laughs> 이 큰일 나죠.
<laughs> 하여간 그래서, 그래서 바, 어, 밥 얻어 먹고, 그리고 저는 이제 의정부로 그냥 아무 일 없었습니다.
음. 그죠. 없는 거 맞죠.
예, 예, 예. 아, 당연히요.
이것도. 예, 이거 형수님도 들으니까.
예. 아유, 그, 아유, 그리고 저는 거짓말을 못 해요.
예. 그러니까요.
예.
없는 걸로 하고.
예.
사 번 방송 중에 나올 것 같습니다.
예.
혹시 너무 멀리 갈 경우 귀가는 어떻게 하나요 했는데 아까 충분히 나왔죠.
예.
근데 진짜 아까 막 무슨 리까지 갔다. 그럼 어떻게 나오세요?
예. 그때는요, 진짜 거짓말하고 저도 경험이 많은 사람이지만 대책은 없어요.
네.
무조건 차 있죠. 화물차들.
아, 세워야겠네.
예, 저기 세워야 되는데 그것도 요령이 있습니다.
네.
천 원을 갔어. 돈 욕심 때문에 잡았어. 금액이 커갖고 뭐 오만 원, 칠만 원 뭐.
어, 어.
근데 갔는데 새벽이야. 차가 없어.
어떻게?
화물차가 저쪽에서 하나 와. 근데 그걸 어떻게 세우느냐가 또 방법인 거예요.
무섭잖아요.
요즘에는 시골도요, 도로가 요즘에 잘 돼 있다 보니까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음.
교차로가 있어요.
네네.
교차로 앞에 횡단보도 앞에 일부러 서 있어요. 그래서 그 차가 직진 신호를 받고선 그냥 통과할 때는 할 수 없지만, 예, 근데 이제 신호가 딱 바뀌어갖고 빨간불이야.
위험하지. 음.
근데 저기서 화물차가 와. 교차로입니다, 거기가. 차가 횡단보도에 딱 섰을 때 쫓아가서 유리창 두들기는 거예요.
어.
사장님, 저 대리기사인데요. 가시는 데까지 좀 태워주십시오. 거의 태워줍니다. 예.
그분들 또 정이 있네.
그럼요. 인,
어차피 자기도 혼자가 아니. 밤에
그분들은 인간미가 있어요.
이야기 동무로 가는 거죠.
예.
그렇게 한답니다.
예.
청취자 질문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공식 카페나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리는 녹음 예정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방송에서 빠짐없이 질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안머슴님이 베테랑이다 보니까 직업병이나 좀 버릇 같은 거 없어요, 막?
예. 집사람하고 이렇게 둘이 걸어가다가 사람들이 이제 식당 앞에서 이렇게 나와갖고 자기네들끼리 야, 대리 불러, 대리 불러 그러잖아요.
네. 예, 맞아요.
그러면 고개가 싹 예, 순간 그냥 재빠르게 돌아가면서 목까지 대리 부르셨어요 라고 얘기가 나오고 싶, 예.
아, 어.
사장님 제가 모실까요? 라는 소리가 나올 뻔한 거예요.
그러겠다. 아, 그러면 만약 그래가지고 한번 하신 적도 있어요?
예. 아, 진짜로요. 집사람하고 집에 들어가다가 저희 집 앞에 큰 식당이 있거든요. 아주 고급 식당입니다.
네네.
거기서 지금 얘기한 대로 딱 자세를 보니까 대리를 부르는 자세예요.
아, 딱 폼이, 보니까 대리 부를 폼이야?
예, 예, 예. 야, 야, 그 식당에다가 얘기해서 하나 불러달라고 그래. 그러길래 제가 자기야 먼저 들어가. 사장님 대리기사입니다. <laughs> 바로 와 있습니다. 예, 예.
야, 깜짝 놀랐겠다. 술이 확 깼겠다.
어, 예.
연락도 안 했는데 오니까.
그러니까요. 어, 진짜요? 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보험까지 완벽하게 들어드리고 갑니다.
아, 그럴 땐 아까 말씀하셨듯이 회사에다가 전화를 해서 현장 콜로 해야겠네.
어, 현장 콜. 그렇죠. 현장 콜, 현장 콜. 예, 예, 예.
왜냐 괜히 욕심내갖고 하면 안 되니까.
아, 보험 안 들고서는 자신 없습니다. 저도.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과유불급이니까.
그럼요. 사고는 언제, 어, 어디서 날지 모르는 거예요.
음, 그게 직업병이네, 이제.
예. 그럼요.
제가 봤을 때는 장점이 너무 많으세요. 제가 제목을 잘 정하거든요.
네.
성공한 대리운전 기사 편으로 할 건데 장점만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예.
안머슴님이 생각하는 단점이 있다면
단점 말씀하기 전에 제목을 연봉 일억에 도전하는 대리기사.
캡이다. 그걸로 해요.
예. 저 연봉 일억 도전할 겁니다.
연봉 일억이 세금 다 떼잖아요.
예.
한 달 찍히는 게 육백육십오만 원이에요. 그 정도는 찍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요. 아유, 전 팁으로 받는 것만 해도 한 달에 진짜 거의 돈 백만 원 된다니까요.
그러네? 그러면은 연봉 일억에 도전하는 대리운전 기사 편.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 한 사 부작으로 할게요.
예. 그렇죠.
제목은 그렇게 하는 거고 단점은?
인간미가 좀 있는 사람이에요, 저는.
예예.
예. 정이 많고, 나름대로 의협심도 좀 있는데, 가끔씩 그 싸가지 없는, 어, 개싸가지들을 보면, 그걸 참다 참다 귀싸대기를 때리고 싶은, 예전에는 이제 행동으로 했는데, 아, 예전에는 제가 이 또 이 권투 선수 출신이거든요, 제가 중고등학교 때.
아, 아, 두들겨 팬 거야, 막? 어. 아, 진짜로요?
예, 예. 얘기했잖아요. 한 손으로 팔굽혀펴기 삼십 개씩 한다고. 저는 해요, 진짜로.
때려가지고 깽값 물어주는 게 더 많잖아.
벌금 많이 냈죠, 진짜로.
진짜로.
예.
저는 잘못 안 할게요.
아유, 별 말씀을.
때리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예전에는 그걸 행동으로 보였는데, 이제는 사랑하는 아내가 있지 않습니까?
예예.
예.
그러니까요.
또 저를 예쁘게 봐주시는 주위 분들이 많아요, 사실.
반백이니까, 이제.
예. 그러다 보니까 갚아야 할 빚도 많고, 제가 여기서 잘못되면 안 됩니다.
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는 자제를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어, 참을 인자 새기면서 참는 거네요.
예. 그럼요.
그런 놈들은 어디 가나 있더라고요.
네.
진상들은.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대리가 정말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뭐예요?
내가 지금 오늘 여기 방송에 출연하기 위해서 왔지 않습니까? 집에 갈 때든 여기 올 때든 콜을 타고 온다는 거.
괜찮네. 일요일날 낮인데 없을 거 아니에요.
어, 낮에도 낮술하는 사람 많아요.
그래요? 아, 의정부까지 가는 콜 잡으면 좋겠다.
그럼요. 아, 꼭 의정부까지 아니더라도 거기 준하는 근사치, 예, 동네를 가는 거죠.
아, 이, 이 앱을 깔면 이십사 시간 다 되는 거예요?
예. 그럼요.
아, 아무 때나 되네.
그러니까요. 내가 출퇴근할 때도 쓸 수 있는 게 출근할 때는 솔직히 힘들고요.
음, 네네.
퇴근할 때
마인드만 바꾸면 대리운전이지만 내가 그냥 공짜로 타고 간다 생각하면 되네.
어, 돈을 벌면서 가는데요.
<laughs> 와.
더군다나 그분하고 저는 손님들하고 커뮤니티를 많이 해요. 실제로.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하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전화가 와요. 문자도 오고. 형님, 어, 오늘 저 쉬는 날인데요. 군인인 친구예요.
네.
예, 계급이 있는. 근데 이제 저 오늘 쉬는데요. 마흔다섯 살입니다. 술 한잔 하실래요? 뭐 아니면 식사 한번 하실래요?
아, 손님이랑?
예.
와, 진짜 대단하시다.
아, 저는요, 일하면은요, 열 명 중에 거짓말 아닙니다. 한 두 명 정도는 술 먹자고.
돈 줄 테니까 술 한잔 하자고.
예. 예, 십만 원 주는 사람도 있어요, 실제로.
이거는 팩트인데요.
예.
저도 한참 전에 영업용 택시 많잖아요.
예. 예.
젊은 사람도 많거든요.
예.
집에 가는데 너무 말이 잘 통하는 거야.
음.
막 형님 형님 하더라고.
어.
내가 이거 그 사납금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채우는 거. 그거 줄 테니까 한잔 하자 그랬더니 바로 차 세우더라고.
그렇죠, 있죠. 아리가또죠, 아리가또.
술 한잔 먹고 내가 돈 줬어.
<laughs> 예, thank you. 예.
근데 그 다음엔 좀 연락이 안 됐는데 대리운전도 그런 게 있네요.
예. 아, 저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그러겠다. 근데 그 동생 지금 뭐 하고 있나 모르겠네.
예. <laughs> 예, 예.
한참 전 얘기니까. 재밌는 일도 많은데, 아, 이거는 진짜 대리운전하면서 너무 힘들다. 진상 빼고 뭐가 있을까요? 고충이 있다. 아, 이건 진짜 너무너무 힘들다 이런 거.
저는 솔직히 큰 고충은 없어요. 예.
천직이네.
아, 그러니까 제가 우리 집사람한테도 그런 거예요. 왜냐면 이런 경우 있잖아요.
네.
우리가 이제 빠진다고 그래요. 우리 표현으로.
아, 하루 쉰다?
아니, 아니야. 빠진다. 뭐냐면 저기 뭐 경기도 광주시, 예.
음, 경기도 광주. 네.
용인 이런 데 그 아파트 단지긴 한데 외진 곳에 단지가 있는 곳 있잖아요.
어, 어, 약간 외진데?
예, 예. 그런 데를 딱 갑니다. 딱 갔는데 야, 희한하게요. 나는 진짜 천직인가 봐요. 그 외진 곳에 새벽 두 시에 손님을 딱 내려드리고, 야, 이제 어떻게 가야 되나. 저 아파트 정문을 딱 통과를 딱 하는데 띵동 그러면서 딱 보니까 그 아파트에서 콜이 뜬 거야.
대박. 오히려 또 나오는 콜이.
예, 서울로.
와, 잘 되는 분 된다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이런 경우가 뭐 예를 들어 백에 하나 정도 있다라면 아, 누구나 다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네. 음,
저는요, 외곽에만 가면 거의 육십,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삼분의 이 정도는 그런 운이 따르더라고요.
대박이네. 콜도 노력하는 분들한테는 기회를 주네.
예. 그렇죠.
아이, 막 힘들어 죽겠는데 괜히 멀리까지 왔네. 그런 분들보다는 이제 앞모습님한테는 기회가 많이 오네요.
그러니까 성경의 말씀이 그런 게 있잖아요. 찾으라. 그러면 구할 것이다. 예.
제가 또 신앙심이 좀 약해가지고 저는 성당 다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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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례명 레오. 그러면은 이제 제가 봤을 때는 힘든 점도 별로 없으신데 지금 얘기가 너무 재밌어지는데 그럼 이쯤에서 삼 부를 마치고 사 부에서 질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사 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잡한 이야기에서 정식 광고주를 모십니다. 방송에 광고를 하실 분들은 공식 이메일 주소나 공식 카카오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을 듣고 후원해 주실 분들은 후원 계좌로 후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신청은 꼭 해주시고요. 좋아요 누르기, 댓글 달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있는 난잡한 이야기 공식 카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잡, 하고 싶은 잡에 대한 모든 이야기, 궁금한 사항, 건의사항, 홍보, 광고 등 잡에 관한 모든 사연이나 직접 방송 출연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식 메일 계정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연 신청 및 문의 이메일 주소는 난잡스토리 골뱅이 지메일 닷컴입니다. 난잡한 이야기 공식 네이버 카페, 트위터, 페이스북 페이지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이상 난잡한 이야기 안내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헤드헌터 윤재홍의 난잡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직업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진행의 엠씨 윤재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